저희는 망원동에 있는 새민족교회 청년들입니다. 우리는 12월 3일 계엄이 터지던 그날 밤 여의도에서부터 남태령을 거쳐 지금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깃발을 들고 투쟁해왔습니다. 전광훈과 손현보를 비롯한 극우 파시스트 세력이 그리스도교라는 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때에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사랑과 연대로 폭력에 저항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신이 지금 여기 가난한 사람들과 모든 소수자들을 일으키시고 정의롭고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각자 믿는 신의 이름이 다르더라도 허공에 울려 퍼지는 우리의 기도가 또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 결코 다르지 않기에 계속해서 함께 노래하고 투쟁해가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허공을 가르는 우리의 주먹은 선봉이 패해도 멈추지 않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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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공을 가르는 우리의 주먹은 선봉이 패해도 멈추지 않는다.
허공을 가르는 우리의 주먹은 선봉이 패해도 멈추지 않는다. 무엇을 위하여 외치는가? 창공에 퍼지는 우리의 목소리 투쟁, 그것은 무엇인가? 묵묵히 그가 걸어간 길을 가는 것, 허공에서 들려오는 주님 음성, 약속을 믿는 자 멈추지 않는다. 어디를 향하여 걷고 있나? 진리가 이끄는 우리의 발걸음. 하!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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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쓰러진 솜씨의 울음은 그쳤다. 우리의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무엇을 되뇌어 살고 있나. 피로 물든 예수 그리스도의 길 해방 그것은 무엇인가. 제2휘장을 찢고 벽을 넘는 것, 허공에서 내려온 성령의 손길, 정의를 흐르게 막힌 담 부순다. 우린 누구와 싸우고 있나. 오늘도 외친다 허공을 향하여. 우린 누구와 싸우고 있나. 오늘도 외친다 허공을 향하여. 우린 누구와 싸우고 있나. 오늘도 외친다 허공을 향하여. 투쟁!
처음 우리가 이 광장에 모인 이유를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정권을 교체하는 일만이 우리가 나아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린다면, 또 우리가 또 누군가를 소외시킨다면, 세종호텔 해고 노동자들과 명동에서 쫓겨나는 세입자들과 아직도 이 땅에서 차별과 혐오로 고통받는 여성들과 장애인들과 성소수자들을 배제하는 사회라면 우리는 또 다른 윤석열을 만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일 선고가 나더라도 우리가 그동안 맞잡은 이 두 손을 쉽게 놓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희도 여기 이 광장뿐만 아니라 그 좁은 골목 안으로 들어가 계속해서 노래하고 연대하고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네. 슬퍼하는 사람들 복이 있다네. 땅을 뺏긴 사람들 복이 있다네. 부당한 굶주림은 복이 있다네. 연대하는 사람들 주가 돌보시네. 억울한 사람들은 진실을 가졌네. 투쟁하는 사람들 주의 자녀라네. 고난 속에 사느니 주님과 영원히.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네. 슬퍼하는 사람들 복이 있다네. 땅을 뺏긴 사람들 복이 있다네. 부당한 굶주림을 복이 있다네.
여기 어디 회사 대표가 이걸 들으면서 감상하고 있을까?
군대하는 사람들
죽여버리겠다 생각하고 있을까?
주가 돌보시네. 억울한 사람들 진실을 가졌네. 투쟁하는 사람들 주의 자녀라네.
동환이 형이 여기 근처에 있냐고요?
고난 속에 사느니
모르지?
주님과 영원히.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네. 수괴 윤석열을 만장일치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너는 끝났다! 윤석열은 파면이다!
파면이다! 파면이다! 파면이다!
네.